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함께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우리 함께 큰 소리로 고백하고 시작해보면 좋겠네요. 우리 지난주에도 해봤죠? 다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자, 목사님 한번 보고 고개를 들어서, 자, 우리 째짜이 고개를 한번 들어서, 자, 목사님 보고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말씀. 자, 조금 더 크게. 한 번 더 시작. 말씀, 예배, 기도. 좋아요. 오늘도 이 비밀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일 등으로 찾은 친구 누굴까요? 어, 우리 설이에요. 좋아요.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우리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목사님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이렇게 해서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찾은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좋아요. 아, 다 찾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시온이도. 자, 우리 그러면 목사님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볼까요? 화면이 좀 바뀌었죠? 시작하는 그림이. 그죠? 어, 제목이 뭐라고 적혀 있어요? 느린 야손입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이요.
네, 이게 잘 안 되네요. 이 그림은 옆에 이 망원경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복음이라고 적혀 있죠. 이 말씀을 우리는 복음적인 시선으로 복음의 눈으로 보고 해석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오늘 야손의 이야기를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또 볼 텐데요. 어, 지난주에 목사님이 얘기했어요. 여기 모여있는 모든 렘넌트들이 똑같은 점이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 거 빼고 두 번째 뭐가 똑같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다 누구 자녀? 하나님 자녀예요. 모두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우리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오늘 요 그림 옆에 어, 이 사람은 여기에 여러분들 이름을 넣어서 우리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권민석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부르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써야 될 일은, 아, 내가 전도자구나, 복음을 전해야 되겠구나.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이 복음을 전하는데 힘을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또 약속해 주셨죠. 확실한 것은 내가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어, 난 안 믿을래요 하는 것 같지만 분명히 현장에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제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계획하고 찜해 놓은 사람은 복음을 듣고 전부 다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복음을 붙잡고 전도자라는 사실을 알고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자신을 준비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분명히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죠. 우리가 전도자라는 사실을 알고 전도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신다고 했어요. 이게 지난주에 받았던 말씀이죠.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고 나갔는데 루디아를 하나님 만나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루디아의 마음을 하나님이 열어주셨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신다는 거죠. 성령으로 역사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 바울이 이 일의 증인이죠. 바울은 어떻게 됐어요? 지난주에 <clears throat> 이게 얘기한 것처럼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죠. 그저 바울이 다른 거 한 게 아니었어요. 전도와 선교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며 현장에 나간 것뿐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루디아라는 제자를 붙여주셨고, 루디아뿐만 아니라 루디아와 모든 가족들이 다 함께 복음을 듣게 되고 영접하게 되고, 그리고 루디아의 집까지도 바울에게 내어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루디아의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었다고 했지요. 여러분들도 이런 응답을 받는 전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듣고 우리 유아는 뭐라 그랬냐면, 나는 박관호 목사님이 우리 집에 오시면 내 침대를 내줄 수 있다 그랬어요. 우리 최찬이한테 목사님 다락방 가서 물어보니까 엄마한테 물어보고 된다 하면 다 줄게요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어, 알겠어요. 너희, 너희 마음 잘 알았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축복을 누리는 전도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로 볼게요. 바울은 복음을 미리 누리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자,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누렸는지 아냐면, 바울은 빌립보에서 전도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또 다른 곳으로, 다른 현장으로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여기 지금 이게 멀어서 이게 확대가 잘 안 되나 본데, 바울이 있는 곳이 전도한 곳을 선으로 다 그어 놓은 거예요. 빌립보에 있다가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요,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그리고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자, 이 데살로니가는 어떤 도시냐? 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는요, 그 당시에 마게도냐의 수도였어요. 중심되시는 도시. 가장 큰 도시였고, 모든 배도 이쪽으로 모이고 마차도 이쪽으로 모이고 군사들도 모이고 문화가 많이 모이고 여러 많은 나라 민족들이 모이는 굉장히 큰 다민족 도시, 문화의 도시였어요. 이런 도시에 바울은 도착했어요. 자, 여기 이게 조금씩 늦네. 어, 사람이 많이 도시는, 모이는 이런 큰 도시에 바울은 도착했어요. 바울이 도착해서 뭐 했을까요? 구경하러 다녔을까요? 바울은 여기에 도착해서 회당을 찾아 들어갔어요. 세 안식일 동안 회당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여야 되는 당연한 부분을 전거했어요. 복음이란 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께서 사단에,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사단에게 빠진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한 것이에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복음밖에 없다는 것을, 유일한 구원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바울은 현장에서 전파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자, 제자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보니까 어 여기 보니까 사람들이 다 다르죠. 하얀 사람 있고 중간에 노란 사람 있고 까만 사람도 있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는 많은 나라 사람들이 모이는 도시였어요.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헬라인들이라 그랬어요. 자, 이 바울과 다른 사람들, 전도자들은 보통 우리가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헬라인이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저기 그리스 사람, 지금으로 말하면. 그러니까 다른 이방 나라 사람들을 보통 헬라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헬라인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듣게 되었어요. 또 귀부인들이 복음을 들었대요. 귀부인들은 잘 사는 사람들, 부자 아내들, 높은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복음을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작은 무리가 아니라 큰 헬라인의 무리도 복음을 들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현장에서도 언약 붙잡고 말씀을 전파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화가 났어요. 시기가 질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을 자꾸 그리스도라고 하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다른 깡패들, 무서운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바울과 그 전도하는 팀들을 잡아서 괴롭히려고 잡으러 다녔어요. 정말 위험한 일이죠. 이 사람들 잡히면 감옥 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제자를 예비해 두셨어요. 그게 바로 누구냐면 야손이라는 제자예요. 누구라고요? 야손이에요. 야손이라는 제자를 준비해 주셨는데 이름의 뜻은 구원 그리고 치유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야손은 어떤 일을 했냐? 어, 이 사람들이 복음 전하는 바울을 자꾸 찾, 찾아서 잡아가려고 하니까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에 숨겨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 집까지 찾으러 왔는데 이 사람들을 대신해서 잡혀가기도 했어요. 잡혀가서 돈을 내고 자기는 빠져나왔죠. 이렇게 돈을 탁 내가지고요. 잡혀가야 되는데. 루디아처럼 이 야손도 마찬가지로 자기의 집도 내어놓았고 바울을 위해서 대신 잡혀가기도 할 정도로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정말 멋진 제자였어요. 자, 이 야손도 어떻게 만나게 되었냐? 바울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니까 이런 제자를 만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볼까요? 세 번째예요. 이렇게 미리 결과 복음을 누리고 있으니까 결과 역시도 하나님이 누리게 하셨어요.
이 복음을 붙잡은 사람에게 어떤 결과가 일어났냐? 자, 어려운 일이 계속 있었어요. 그 다음에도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잡아서 괴롭히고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야손과 이 제자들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어, 예수님 믿으면 잡혀가니까 나 이제 믿는다 소리 안 해야 되겠다. 꽁꽁 숨어 지내야 되겠다. 예배도 안 드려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현장에 나가서 말씀 전하기를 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하나님이 어떤 응답을 주셨냐? 이 야손의 집이 데살로니가 그 지역을 살리는 데살로니가 교회로 세워지게 되었어요. 이런 큰 축복을 받게 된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였냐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칭찬받는 교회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실제로 그 주변 현장을, 생명을 살리는 교회라고 기록되어 있었어요. 여러분들, 바울이 기도 누리, 언약 붙잡고 기도 누리고 현장 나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살리는 교회를 세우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여러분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한다면, 현장에 나가서 이 복음을 실제로 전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교회를 세우는 축복들을 이뤄 나가실 거예요. 그 축복의 증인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이 데살로니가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했잖아요. 데살로니가랑 비슷한 곳이 하나 있어요. 옛날에 데살로니가랑 지금 비슷한 곳이 있어요. 무슨 나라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나라예요. 맞았어요. 프랑스예요. 여기 프랑스 국기죠. 뒤에 에펠탑이 보이죠. 프랑스도요, 굉장히 많은 나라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예요. 여러 가지 문화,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 아시아에서 온 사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거든요. 프랑스 하면 하얀 사람만 있을 것 같지만 아니에요. 우리 수쿠 목사님만 봐도 알죠? 콩고에서 오신 분이에요. 그것처럼 이렇게 선교 현장인 우리가 프랑스 현장에도 내가 언약 붙잡고 기도를 누리면 하나님 나중에 내가 저 현장을 살릴 수 있게 해주세요. 마음 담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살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을 통해 프랑스 현장을 살리게 하실 거예요. 프랑스 현장이 어떤 현장이냐? 자, 이거는 프랑스 국가대표 축구팀인데요. 최근에 월드컵에 우승을 했었죠. 근데 여기 보면 하얀 사람만 있어요? 아니죠. 하얀 사람 있고 여기 중간에 보면 살짝 살짝 노란 사람도 있고 아주 까만 사람도 있어요. 그죠? 이렇게 많은 다민족들이 모여 사는 도시가 프랑스예요.
하나님은 이 프랑스 현장을 살리라고 우리 교회에게 언약을 주신 거예요. 우리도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바울처럼 아, 하나님이 이 현장을 살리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저 현장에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살리게 하실 거예요. 자, 이 프랑스 사람들 축구 굉장히 잘하거든요. 또 굉장히 잘 살아요. 문화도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복음을 모르고 전부 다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마귀의 자녀가 되어 있어요. 다른 거 다 잘 사는데 복음 하나 모르고 있어요. 그러면 이 마귀에게 잡힌 사람들을 어떻게 꺼내줄 수 있을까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맞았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이 사람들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내가 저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할 수 있는 렘넌트 선교사 되도록 하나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인도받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 역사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하나예요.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요 그림처럼. 목사님 요 그림이랑 요 다음 그림을 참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를 보세요. 배꼽 튀어나와 있죠. 머리도 새 집을 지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옷도 제대로 못 입은 거예요. 그런데 뭘 하고 있죠? 기도하고 있어요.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목사님과 함께 딱 십 분 함께 기도하고 있죠. 이 시간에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들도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부르셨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 프랑스 선교의 언약을 주셨구나. 나와 내 주변 친구들을 살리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 주세요. 현장에 증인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 제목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하는 그 순간에 이렇게 이렇게 보좌의 축복으로 여러분들에게 힘 주실 거예요. 기도하는 시간에 흑암 세력들이 꺾이고 하늘 보좌의 축복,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들 기도 응답하세요. 기도할 때 성령으로 역사하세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매일매일 나도 바울과 같이 기도를 누리는 전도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누리고 현장에 가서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친구들 중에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루디아와 같은 야손과 같은 제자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을 전도해서 살려서 우리 교회를 살리고 프랑스 현장까지 살리는 이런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려야 되겠지요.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땅끝까지 증인이 되게 하시는 이삼칠 나라 살리는 축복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를 시작하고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정말 시대 살릴 준비를 하는 그런 우리 유치부, 초등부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목사님이 어제 유튜브에 탁 틀어보다가 중간에 광고가 나오잖아요. 아주 옛날 광고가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들 조정석 아저씨 알아요? 어, 여기 아는 친구들 있네. 조정석 아저씨가 영어 광고를 했었어요. 뭔지 아는 친구? 미안해. 아, 우리 친구들은 역시 말씀과 기도 속에 있는 친구들이구나. 티비를 잘 안 보고요. 자, 어떻게 얘기했냐면 너도 할 수 있어 라는 이런 광고를 한 적이 있어요. 목사님이 그걸 보고 아, 이행시가 탁 떠올랐어요. 여러분들 유치할 수 있지만 유치한 게 더 잘 기억나거든. 자, 여러분들이 야손으로 목사님이 이행시를 해볼 거예요. 요 하나를 여러분들 오늘 다 기억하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운을 한번 띄워볼 거예요. 자, 시작. 아이, 조금 더 크게 해주자. 시작. 야, 너도 증인 될 수 있어. 손 모으고 기도하면. 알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까요? 뭐 이거 한번 들었는데 기억할 수 있는 친구? 박성유, 멋진데요. 자, 그럼 요 목사님이 한번 운을 띄워보겠습니다. 다 같이. 자, 야! 야, 너도 증인 될 수 있어. 손! 그래요. 여러분들 좀 더 확신을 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오늘 결론은 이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내가 말씀 붙잡고 기도를 누리면 하나님이 나를 증인으로 세워나가신다는 거예요. 예비된 제자도 붙여주시고 힘 주시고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증인이 될 수 있는 방법, 기도를 지금부터 시작하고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 눈. 자, 지금도 증인이 되는 시간 목사님 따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복음 전할 전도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고 매일 기도 누리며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로 인도해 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